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오늘은 이제 오크캠프 자리 정리를 해드리려고 왔습니다. 먼저 인게임 내에서 F2번을 누르시고 모험가의 노트에서 팁과 공략 탭을 들어갑니다. 거기서 지금은 네 번째 줄에 있지만 나중에는 이제 내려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 오크라고 치시면은 이렇게 글이 검색이 될 겁니다. 아리안느 엘라니아 이름으로 글이 검색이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누르시면은 해당 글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오크캠프 자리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어떤 분이 만드셨던 그 지도를 기반으로 이름이랑 자리 루트와 이제 자리가 정리가 됐었는데요. 2021년 9월 29일 뿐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있었어요. 업데이트를 조금씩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오크캠프를 진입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번 물어봤더니 막상 오크캠프를 돌려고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해봤더니 자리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전부 다 1, 2번 자리밖에 모르고 나머지 자리는 아예 모르는 그런 상황이 많았고요. 영상이 대부분 8번 아니면 9번 아니면 1, 2번 자리만 올라오기 때문에 어떤 자리가 있는지 아예 유저들이 몰라서 자리가 없다 라고 얘기하는 게 굉장히 많다고 저는 느끼고 있고요. 물론 실제로 어떤 자리든 없긴 합니다. 없는 자리가 지금 현재 없는 게 맞고요. 그래서 사냥터 분산이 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지만 자리를 좀 알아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자리를 한 번 더 정리를 해서 업로드를 했습니다. 먼저 오크캠프는 입문이 가능한 스펙은 공격력 273, 방어력 329더라도 도핑을 많이 한 경우, 정확하게 모두 한 경우에는 돌 수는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생각하는 수익이 나오진 않고요. 이제 입문 추천 스펙은 281공 341방입니다. 이 정도 방어가 있을 때 별채랑 광분이랑 별신 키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무난하게 돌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간단하게 사냥터 특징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먼저 붉은 오크 감옥을 먼저 파괴를 해서 빛의 폭류를 일으킵니다. 노란색 빛의 폭류를 일으키면은 방어력 감소 디버프가 걸리기 때문에 몬스터 굉장히 잘 죽어요. 281공이어도 잘 죽고 273공이어도 잘 죽고 289부터는 그냥 슬슬 녹습니다. 300이면 완전히 그냥 한방 몬스터 느낌으로 죽기 때문에 굉장히 폭류를 유지시키는 게 굉장히 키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난폭한 붉은 오크 마법사라는 별사탕이 있어요. 별사탕이 있는데 이 몬스터가 손을 듭니다.
주문을 외우면서 손을 들렸을 때 기절이 있는 스킬을 쓰거나 아니면은 빨리 없애시면은 이제 그 마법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 마법이 발동이 되면은 방어력 디버프 폭류라든지 그런 우리가 붉은 오크 감옥을 깼을 때 동그라미 빛이 우리를 유저를 따라다니거나 특정 위치에 집착을 해가지고 장판화가 됩니다. 그 장판화가 되고 나면은 방어력 감소 디버프 효과를 이제 받게 되는데요. 그런 효과를 없애면서 주변에 있는 오크들을 전부 강하게 바꾸기 때문에 이 주문 외우는 걸 보시면은 반드시 기절을 쓰시거나 아니면은 빨리 죽이시면 됩니다. 자, 빨리 넘어갔고요. 자, 오크캠프 자리를 이제 천천히 하나씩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글은 이렇게 정리해놨으니까 오늘은 이제 유튜브 영상 콘텐츠로 사진을 보면서 천천히 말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말로. 네, 일단 전체 지도입니다. 왜 이름이 번호냐면은 그냥 맨 위에서부터 폭류가 형성되는 캠프마다 번호를 붙인 거예요. 1, 2, 3, 4, 5, 6, 7, 8, 9, 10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제 10번은 제가 임의로 붙인 게 맞고요. 이게 10번이라고 했었는데 그때 당시 10번 자리가 너무 안 좋아서 지금도 안 좋습니다. 지금도 안 좋지만 10번 자리도 안 좋아서 별로 이렇게 표기를 하진 않았었어요. 왜냐면 입구 자리라든지 10번 자리는 실질적으로 파밍의 장소로 적합하진 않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놨으니까 요거를 보시고 전체적인 이제 어떤 자리가 있구나 그런 거 이제 파악을 하신 다음에 이제 예전 정리본이랑 약간 다른 점은 요쪽, 요 뒷자리, 요새 왼쪽에 있는 요새 뒷자리가 추가가 됐고요. 여기가 원래 없었는데 이 뒤쪽에 여기가 폭류가 하나 더 생기면서 이렇게 두 캠프를 돌 수 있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기존에는 여기 8-1이라고 써있는 부분이랑 요 아래에 있는 요 길쭉한 콩 같은 거, 여기가 이 두 개가 7번 자리였는데 이 두 자리, 이 7번 자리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뒤에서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밑에 여기 숲, 이 캠프가 하나가 형성이 됩니다. 이쪽 왼쪽에 살짝 형성이 되고 여기는 닿지가 않아요. 이런 것처럼 이제 10번 자리도 그렇고 입구 자리도 그렇고 3번 자리가 그게 좀 심합니다. 빛의 폭류가 일어났지만 근처에 있는 몬스터의 방어력 디버프 감소가 적용이 되지가 않아요. 5번, 6번과 사이에 있는 요 가운데도 그렇습니다. 이거를 파악하고 방어력 감소 벌린 그룹만 빨리빨리 잡는 게 잡템 수를 늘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사냥터 특징을 이해하고 사냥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우스 보이는지 확인 한 번만 할게요.
네, 보이는 것 같고요. 이거 보시면은 1번, 2번 자리입니다. 1번, 2번 자리이고요. 여기가 1번이고 보통 여기가 쩔을 받는 자리라고 하죠. 여기 사람이 막 세워져 있을 때도 있고, 여기서 말 대기시키고 보통 1번을 여기서 야영지를 피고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돌았다가 여기 밑에 캠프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 캠프는 생략을 하고 여기서 이렇게 잡고 이 안쪽으로 돕니다. 스펙이 안 되면 이 안쪽으로 돌고, 이제 스펙이 좀 높은 경우나 도핑을 좀 많이 했다 그러면 여기 뒤쪽에 한 무리가 있습니다. 이 무리까지 잡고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쭉 돌아오시면 돼요. 이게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빙글 한 바퀴 돌고 다시 여기서 빙글 한 바퀴 돈 이런 분들이 계셔요. 그러시면은 폭류 유지도 안 될 거고 잡템수 잘 안 나올 겁니다. 쉽게 말해서 어떤 말이냐면은 1번 테두리에서, 마우스 보이겠지? 1번 테두리에서 여기서 이렇게 돌았다가 끝까지 돌고, 그래서 끝까지 잡고, 그래서 끝까지 왔다가 끝까지 들어와서 또 다시 여기 잡고 다시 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폭류 유지도 안 되고 투캠프 운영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크 캠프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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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잡고 별사탕 잡고 별사탕 잡고 일로 와서 다시 여기 별사탕 잡고 별사탕 잡고 일로 구석으로 가는 도중에 이 별사탕이 일로 따라왔을 때 이 별사탕을 잡고 다시 요 앞에 있는 별사탕 잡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둥글게, 긴 둥글게 이렇게 따로 동그라미 따로 동그라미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크게 원으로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310 이상이시거나 쿠툼 293에다가 용향이나 아니면 뭐 도핑을 조금 빡세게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왔다가 여기서 짧게 잡습니다. 캠프만 딱 터트리고 와가지고 일로 올라가서 점프를 들어가서 여기 들어간 다음에 6개만 딱 터트리고 잡고 다시 내려옵니다. 이런 식으로 3캠프를 유지를 할 수 있어요. 이걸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이제 무기를 먹었을 때 이렇게 3캠프를 운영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잡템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1번과 2번만 돌아도 잡템수는 2만 개가 충분히 나옵니다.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1번, 2번만 무기가 없을 때는 짧게 돌고 무기가 있을 때는 요 끝까지 해가지고 깔끔하게 여기 있는 모든 거를 다 잡는다는 생각으로 1, 2번을 도시면 됩니다. 1, 2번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문제 3, 4번입니다. 3, 4번 같은 경우에는 특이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구조물들이 많아요. 구조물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나가려다가 갑자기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가로 막혀요. 그래가지고 이 자리가 굉장히 인기가 없습니다. 별로 안 좋습니다. 거기다가 이쪽 3번을 보시면은 3번을 보시면은 요 외곽에 있는 요 부분은 방어력 감소를 받질 않습니다. 풍류가 분명히 닿는데 얘가 터져가지고 이 동그라미가 장판화 되기 전까지는 방어력 감소를 받지 않아요. 심지어 여기서 이렇게 뒤쪽으로 건너오는데 여기 구조물들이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건너올지 못합니다. 또 여기 4번도 신기한 거는 여긴 방어력 디버프 감소가 되는데 여기는 방어력 디버프 감소가 안 통합니다. 그러니까 3번에서 나와서 요렇게 요걸 잡고 더 안으로 갑자기 확 들어가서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서 나와가지고 여기는 안 잡고 다시 3번으로 와야 됩니다. 여기와 여기의 거리가 굉장히 멀죠. 그래서 여기가 잡템수가 굉장히 잘 안 나오는 편이고 별로 좋은 루트가 아닙니다. 하지만 평균 이상은 나옵니다. 평균 이상은 나오기 때문에 여기도 괜찮습니다. 익숙하신 분들은 그냥 다 잡고 다니세요. 그냥 방어력 감소든 아니든 간에 다 잡고 다니십니다. 그렇게 잡아도 충분히 다 잡히고 폭력 유지도 잘 됩니다. 그런 이동기가 좋거나 아니면 범위가 넓은 직업 같은 경우에는 요런 구조물만 잘 피할 수만 있다면은 굉장히 좋은 자리인 건 맞습니다. 그리고 요새 뒷자리, 월드맵상으로 요새 왼쪽, 요쪽 요새 뒷자리가 이제 2021년 9월 29일 이후에 돌기 괜찮아진 자리인 중 하나인데요. 여기에 굉장히 감옥이 많이 있고 여긴 감옥이 듬성듬성 있는 편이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가운데 요 앞에 있는 부분들은 캠프를 깨지 않습니다. 깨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5, 6개를 딱 채우고 나면은 풍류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요 가운데 두 개를 터트리지만 않는 상태에서 요렇게 유지해서 요렇게 나가서 올라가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터트린 풍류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그걸 유지를 하면서 요 구간 여기서 별사탕을 잡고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요 길목 때문에 잡템수가 안 나옵니다. 요 길목만 빼고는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clears throat> 3번과 4번처럼 요 이동기만 커버가, 요 이동 구간만 빠르게 커버를 할 수 있다면은, 더 추격할 수 있다면은 여기까지 끌고 와서 여기서 먼 거리로 치고 여기서 잡고 일로 바로 넘어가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방식을 취한다면은 여기도 굉장히 투캠프를 먹기 때문에 굉장히 잡템수가 원활하게 평균 이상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1번이 아니라 입구 자리입니다. 입구 자리. 여기가 사실 쟁이 터지면은 여기서 많이 싸우기 때문에 여기서 사냥을 하면서 여기서 쟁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그걸 떠나서 사실 여기가 개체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개체수가 거의 투캠프 수준으로 많기 때문에 거의 1캠프 치고는 정말 잡템수가 잘 나오는 그런 자리입니다. 굉장히 이제 초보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자리고요. 물론 이제 굉장히 여기가 밀집도가 높고 여기가 되게 산개돼 있어가지고 이 외곽 부분은 방어력 감소 디버프가 잘 묻질 않아요. 특히 요 부분은 요 캠프가 터져서 이 원형이 장판화가 되기 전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디버프가 묻질 않아가지고 여기가 좀 답답한 경향은 있지만 여기가 굉장히 편하고 이렇게 독일식이 편하기 때문에 이 자리는 초심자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이제 9번 자리입니다. 9번 자리 이제 이게 연못이 있는 자리인데요. 미니맵상으로는 이렇게 삼각형 보이시죠? 이 삼각형 밑에 이 부분입니다. 인기가 굉장히 많은 자리이고요. 이 자리를 이렇게 팔자 빙글 빙글 이렇게 도는 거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1, 2번 자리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큰 동그라미, 애벌레 모양으로 큰 동그라미 이런 형태를 그리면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사냥을 하시면 되고요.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에서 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9번과 이 숲자리를 하나, 둘, 셋, 이 세 캠프를 돌아다니면서 사냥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이 9번 자리가 요렇게 삼각형 요렇게 8번 밑에 있는 요 자리, 이 모서리 쪽 있는 모서리 자리 이렇게 세 캠프를 잡아도 괜찮지만 이 모서리 자리가 개체수가 적기 때문에 요렇게 하나, 둘, 숲자리까지 이렇게 세 캠프를 운영하시는 게 잡템수 늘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수익이 늘어난다는 말이죠. 정말 제가 이거 숲자리라고 한 이유가 그냥 숲이라서 <laughs> 정말 숲이죠. 그냥 나무로 뒤덮여져 있습니다. 정말 이 나무 때문에 좀 불편하긴 한데 거의 이 입구 자리급의 효율을 자랑합니다. 이게 한 캠프지만 개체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9번 자리만 9번 요 두 캠프만 도시는 분이 있을 때 숲자리가 비었다. 그럼 9번 자리분한테 혹시 밑에 도실 거냐라고 물어보고 이 숲자리를 혼자 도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뭐 눈치껏 이 사람이 두 캠프만 돈다 치면은 숲자리 그냥 알아서 도셔도 되겠죠. 그냥 물어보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숲자리랑 9번 자리 이렇게 세 캠프를 요런 식으로 그 돌 뒤에다가 나무 여기 큰 거 하나 있거든요. 여기다가 말 세워놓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란도 이 자리가 괜찮지만 뭐 각성 노바라든지 특히 매화가 정말 이 자리가 괜찮습니다. 이 3캠프 같은 경우 이동기가 좋은 캐릭터들이 강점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 3캠프 자리라든지 1, 2번 자리 이 3캠프 이렇게 운영 잘 하신다면은 충분히 잡템 25,000개 이상씩 챙겨갈 수 있습니다. 10번 자리입니다. 이게 찐따 자리인데요. 이 찐따 자리라서 정말 위험성이 높은 자리입니다. 정말 개체수가 없어요. 정말 개체수가 없고 이 8번 자리 도시는 분들 중에서 이 10번으로 3캠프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해를 할 수 없는데 이게 돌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8번 가지고 몬스터가 모자랍니다. 8번 정령 무기를 먹으면은 이 루트에 따라서 개체수가 아, 젠이 좀 밀리는데 나 좀 잘하는데 이러면은 보통 8-1로 가야 되는데 여기 공허씨 루트를 돌 줄을 몰라가지고 그냥 이 바로 눈앞에 있거든요. 여기 바로 편하게 10방 자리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로 가버리는데 이게 10번 자리랑 8번 자리랑 이 연계가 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1, 2번 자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큰 원형으로 편성이 되고요. 9번 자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큰 3캠프 운영이 형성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8번과 10번은 길쭉하죠. 길쭉하기 때문에 효율이 안 좋습니다. 길쭉하기 때문에 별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뭐 10번에 아무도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도셔도 무방하지만 안 좋다는 건 인지하고 생각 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문제의 8번 자리입니다. 이제 7번 자리가 8번 때문에 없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8번만 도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8번만 도시는 분도 굉장히 많고, 실제로 한 281공의 정령무기 먹었을 때는 8번만 돌아도 젠이 모자라지가 않아요. 그래서 8번만 드셔도 괜찮은데, 제가 봤을 때는 정령무기 먹었을 때는 절대 모자랄 리가 없는데, 젠이 넘칠 리가 없는데 넘치는 이유는 아마 자리를 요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돌기 때문이다. 팔자형으로 돈다고 치죠. 아래 동그라미, 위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돌아서 이제 젠이 넘치는 겁니다. 이렇게 크게 원으로 한번 돌아보세요. 이렇게 원으로 돌아도 충분히 투캠프가 유지가 되면서 사냥 굉장히 괜찮게 돌아집니다. 이게 이렇게 큰 원형, 예를 들어서 여기가 붉은 오크 감옥 때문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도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터트리고 나면은 이제 여기서 한 바퀴 도는 게 아니라 여섯 개를 터트리자마자 일로 가가지고 하나, 둘, 셋, 여섯 개를 터트리고 다시 와서 그 다음에 잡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계속 순환을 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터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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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빙글 터트리고 터트려서 빙글 빙글 와가지고 하면 폭류가 멈춰있기 직전에서 또 사냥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오크엠 팁이에요, 팁. 네, 그래가지고 이제 8번 자리가 이제 거꾸로 뒤집어서 사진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익숙한 그 모습이고, 여기 앞에 이제 쩔받는 따개비들 있는 자리죠. 까마귀 자리, 까마귀랑 요 구조물 자리, 이건 뒤쪽이고요. 8번, 8-1번 다시 설명해드리자면은 이 안쪽에서 나와서 여기서 온 다음에 이 기투에서 이렇게 돌아도 되고 이렇게 돌아도 되고, 이건 사람이 편한 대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와서 별사탕만 땅땅땅 잡고 들어오는 겁니다. 별사탕만 잡고 들어오거나 폭류만 유지하고 잡는 거예요. 별사탕에서 1초 기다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르르르르 몰려온 녀석들만 잡아내고 별사탕만 빨리빨리 해서 공허의 씨, 별사탕을 잡아서 공허의 씨랑 오르그 출현율만 높이고 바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셔야 3캠프가 여기서는 유지가 되고요. 이거는 하다 보면은 자기만의 노하우가 생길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정령무기 먹고 여기서 범위기 한 대 땅 치고 한 대 땅 치고 이제 좀 남아있는 애들 몰려올 때 여기서 별사탕 하면서 한번 땅 치고 그다음에 여기서 땅 치고 별사탕 땅 치고 다시 바로 다 들어오면 됩니다. 그래서 막 한 젠 더 잡겠다고 여기서 욕심 부리고 있는 그 짧은 순간 말고 그냥 이동기 써가지고 바로 8번짜리 두 바퀴 또 돌다 다시 올라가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운영하시면 돼요.
이제 7번 자리입니다. 7번 자리 같은 경우에는 없어졌어요. 없어졌다고 하는 게 편합니다. 대신에 이제 8번 두 캠프만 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8번 자리 가가지고 혹시 왜 길 건너서도 잡으시냐고 물어보신 다음에 안 건널 거다, 정령무기를 먹어도 안 건널 거다, 그렇게 말을 해주신다면 감사하게도 이 자리가 생기는 겁니다. 7번 자리, 이 자리. 이거를 욕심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우리도 8번을 했을 때 정령무기를 먹으면은 여기를 돌고 싶어질 거예요. 사람 심리적으로 여기를 돌고 싶어질 거기 때문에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 이 7번 자리가 개편이 되고 나서는 이 7번 자리의 효율이 이렇게 좋지도 않기도 하고요. 7번 요 밑에 자리, 7번 밑에 캠프가 몬스터 개체가 좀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퍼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자리도 아니고, 그래서 이 8번 자리가 침범을 하다가 보니까 7번 자리가 여기 말 타고 돌아다니시나 보면은 7번 자리에 사람이 없을 거예요. 여기가 아니 뭐 여긴 자리 같은데 왜 사람이 맨날 없지? 이런 현상을 분명히 보셨을 겁니다. 이게 이런 이유로 이렇게 된 거예요. 또 이제 새벽 시간 모서리 자리랑 7번이랑 8번, 8-1 이렇게 해가지고 별사탕만 잡는 루트가 있습니다. 풍류도 안 일으키고 그냥 별사탕만 잡는 거예요. 별사탕만. 그럼 공허의 씨앗이 한 20개 정도 좀 넘게 나옵니다. 잡템보다 공허의 씨앗을 먹어서 수익을 올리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하시는 분들은 옛날부터 계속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전체 맵을 보시면은 8 왼쪽에 이렇게 노란색 비스무리하게 제가 일부러 노란색 계열로 해놨는데, 이렇게 다이아몬드 형태에서 이렇게 4캠프, 쉽게 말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실 5캠프인데 그냥 별사탕만 잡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별사탕만 잡고. 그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잡템수는 안 나와요. 이렇게 두시면은 잡템수는 안 나오지만 공허의 씨는 많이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고 하는 건데, 개인적으로 공허의 씨앗 드랍률도 조금 애매해졌고 개체수도 이제 한 캠프당 별사탕 3마리씩 통일한 방향으로 패치를 했으니까 이 다이아몬드 루트랑 공허의 씨 루트는 좀 고민을 하시다가 이 8번 자리만 돌고 여기 누가 와서 하겠다 그러면 양보를 하고, 먹으면은 사람 없으면 그냥 여기 이 하실 줄 이제 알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걸 이제 아셨으니까 이렇게 고정적으로 돌으셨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8번 자리에서 여기 모서리 자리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쨌든 이 8번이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여기도 갔다가 올 수 있고 여기도 갔다가 올 수도 있고 뭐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융통성을 발휘하시면 됩니다. 융통성을 막 여기 있다가 갑자기 왔는데 여기 누가 돌고 유비가 여기서 돌고 있으면은 그냥 물음표나 자리요 이러지 마시고 여기가 이런 자리다라고 설명을 해주시거나 말해주는 거 귀찮으면은 그냥 팁과 공략 게시판에 검색을 해봐라 이렇게 말을 하시고 하면은 알아서 보고 아 이런 상황이구나 이해를 하면은 싸우지 않겠죠. 괜히 칼 피킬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정리를 한 번 더 해드리자면은 벌써 다 말했네요. 거점 자리를 말하는 것 같은데, 네, 거점 자리입니다. 5번, 6번이고요. 5번, 6번이고 여기 버디가 있습니다. 1일 퀘스트를 받는 버디가 있는데 요 버디 앞에 있는 자리랑 5번 자리를 잡는 겁니다. 여기 가운데 오크캠프 감옥이 있긴 한데 여기 폭류가 형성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6번과 5번을 유지를 하면서 잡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오크캠프 감옥 하나 있는데 이거 그냥 안 하셔도 돼요. 안 터트려도 됩니다. 이거 안 터트려도 되고 요 가운데 있는 거 하나 땅 터트려 놓고 터트리고 그냥 일로 갑니다. 일로 갔다가 잡고 올 때 얘네를 잡습니다. 올 때 얘네를 잡으면은 방어력 묻어 있기 때문에, 왜냐면 얘가 동그라미 장판화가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터트려 놓고 일로 갔다가 오면서 잡고 다시 6번 풍류 활성화시키고, 공격력이 높으시면은 그냥 다 잡고 다니세요. 이 자리 포텐 굉장히 높습니다. 저 이 자리 사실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자리가 개체수가 거의 3캠프급이거든요. 잡템수만 늘릴 거면은 이 자리 연구할 가치 있습니다. 진짜 저 이 자리 동검별이 있으면은 이 자리 꼭 연구를 해보고 싶은데 동검별이 없기 때문에 이 자리를 연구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되게 좋은 자리예요. 정말 개체수가 정말 많습니다. 이거를 전부 다 깔끔하게 이 폭류를 유지하면서 잡는 방법을 연구를 해낸다면은 진짜 3만 개의 꿈이 아닙니다. 3만 개 찍을 것 같아요. 이 자리도 잘하면. 주절주절 설명하면서 넘어갔는데 글로 해놨으니까 보시면서 한 번 더 차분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큰 내용이 없어서 저 대본 안 쓰고 그냥 막 얘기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요 전체 맵을 보면서 한 번 더 마무리를 지어드리자면은 이렇게 1, 2번 있고 요새 뒷자리 있고 3, 4번 있고 입구 자리 있고 거점 앞에 있는 5, 6번 자리 있고 찐따 자리 10번 있고 8번 자리, 그리고 여기 05C 루트 해가지고 이렇게 자리가 있고 9번 자리 있고 10자리 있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오크캠프는 총 9개의 자리가 있습니다. 약 9개죠. 왜냐면은 이 8번 자리 분이 이 왼쪽 7번을 안 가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은 이 7번 돌아도 괜찮습니다. 하나 팁을 드리자면은 9번이랑 8번 두 분한테 가가지고 길을 건너서 할 거냐, 여기 모서리 할 거냐라고 물어봤을 때 안 한다 그러면은 이 7번이랑 이 모서리랑 이렇게 두 개만 잡아도 사실 괜찮습니다. 저 이거 해봤는데 쏠쏠합니다. 대신 베스트는 아니에요. 그건 확실합니다. 실험을 몇 번 해봤는데 이거 실험을 다 제가 이 자리를 다 해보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괜찮습니다. 새벽 시간이나 아침 8시에 가서 이렇게 돌아봤는데 이거는 이제 와서는 좀 그런 것 같고요. 이렇게 05C 8번과 8-1 다이아몬드는 비추합니다. 진짜 다이아몬드는 이동기가 굉장히 좋은 특정 직업 있죠. 예를 들자면은 매화라든지 란이라든지 각성 노바 이 3개, 그리고 각성 세이지 4개, 이렇게 4개 정도만 그게 가능하고요. 나머지는 조금 힘듭니다. 이성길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쿠노랑 닌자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쿠노 닌자는 손이 너무 아프니까 그냥 비추하고요. 어쨌든 자리는 이렇게 형성돼 있으니까 싸우지 말고 너무 자리 없다고 슬퍼하지 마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이건 제가 많이 하는 건데, 전 요새 뒷자리에서 하나 둘 하고 요새 안까지 먹습니다. 이렇게 3개를 먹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1, 2번 자리 도시는 분들은 이 요새 안 자리를 원래 갔었는데 이제 안 갑니다. 왜 그러냐면은 원래 요새 안에 별사탕이 있었어요. 요새 안에 별사탕이 있었는데 패치가 되어서 별사탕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래가지고 1, 2번 잡는 분들이 잡템수를 좀 늘리려면 사실 요새 안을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점프해서 들어가는 게 굉장히 귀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내려오는 시간도 약간 좀 이것 때문에 잡템 못 먹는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의심하는 구간이 생기기 때문에 그냥 1, 2번만 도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요새를 잘 안 먹기 때문에 살짝 보고 각을 보고 요새 뒷자리에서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딱 먹으면은 굉장히 좋은데 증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좋다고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오크캠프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획득 확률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사냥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8번 자리에서 이제 8-1로 살짝 갔는데 8-1이나 7번 자리에 살짝 가서 별사탕을 잡았는데 오르그가 나옵니다. 오르그가 나왔는데 다시 1로 다시 오르그를 안 잡고 다시 원래 자리로 가서 한 바퀴 돌다가 오르그로 왔는데 오르그가 죽어 있어요. 이러면 스틸이죠. 근데 이제 보통 뉴비들이나 초심자 같은 경우에는 오르그가 멀뚱멀뚱 있으면은 별사탕이다, 보스다 하면서 잡잖아요. 그게 이제 인간이라면은 당연히 잡아보고 싶기 때문에 어쩔 수 잡게 되는 건데, 이런 상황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은 오르그가 멀뚱멀뚱 있으면 그냥 건들지 마세요. 자기가 돌던 자리가 아니면은 오르그를 잡지 않는 게 맞습니다. 괜히 그 분쟁 요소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지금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왜 오르그가 이렇게 멀뚱멀뚱 서 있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드린 겁니다. 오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령무기 드랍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일부러 정령무기가 1분 남았을 때나 30초 남았을 때 가서 오르그를 잡습니다. 그래서 정령무기 있는 상태에서 오르그를 빨리 처치를 하고 이제 정령무기 기존에 들고 있던 게 없어지니까 그때 오르그를 죽이면서 오르가 나오는 정령무기를 다시 하면은 정령무기 시간을 더 길게 쓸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수익을 늘리는 겁니다. 오크캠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드랍률 이벤트일 때 더 좋아지고, 아이템 예를 들어서 아이템 10% 주문서라든지 30% 이벤트라든지 이런 거를 추가적으로 더 채용을 하시면은 정령무기랑 오르그가 많이 나오면서 효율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런 사냥터라는 걸 이해하시고 이렇게 사람들이 몬스터를 듬성듬성 냅두는 거에 대해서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몬스터가 왜 이렇게 남아있는데 왜 자리라고 그러지? 이렇게 의문을 품으면은 거를 오늘 좀 해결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까 이해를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네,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추가적인 거는 만약에 변동사항이 있으면은 이제 공식 홈페이지 팁과 공략 게시판 글을 조금 수정을 하거나 뭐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상단 댓글을 통해 가지고 이런 게 좀 변할 것 같다, 앞으로 좀 변할 것 같다, 아니면 제가 틀리면 정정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정정을 하겠다, 뭐 이 정도로 할 테니까 보시고 재밌게 오크캠프에서 좋은 수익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